요한복음 일 장 일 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clears throat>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clears throat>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clears throat> 빛이 어둠에 비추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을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랬어요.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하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태초에 말씀이 있었고 그런데 그 말씀 자체가 하나님이시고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했다 그랬습니다. 어, 이 말씀을 보니 유사한 성경 말씀이 생각이 나죠. 바로 창세기 일 장 일 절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아, 똑같습니다. 그렇다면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그 느낌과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의 그 느낌, 성경의 연관성을 말해주고 있는 거죠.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말씀의 창조는 우주 만물, 즉 물질 세계를 창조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은 예수님이 창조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거죠. 고로 자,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은 제이의 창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바로 요한복음이 이십일 장까지 전해주고자 분 핵심이에요. 예수님의 재창조, 그 사역을 요한이 요한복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들은 무엇이에요? 나쁜 것을 다 없애고 좋은 것으로 바꾸었냐? 개선이 아니라는 겁니다. 성경의 한 말씀을 읽으면 절대로 예수님은 개선하려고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 창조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에요.
즉 과거의 연속성을 가지고 좀 더 나은 것으로 만들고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 역사의 단절을 통해서 완전히 새로운 일들을 창조하시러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 역사는요, 새로운 출발이에요. 완전히 새로운 일들이 벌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기 전과 오신 후가 완전히 나누어지죠. 그래서 비씨 그리고 에이디, Before Christ, Anno Domini라고 나누어지지 않습니까? 이것은 역사에서 완전히 새로운 일들이 일어났음을 보여주는 단편적인 것이죠. 자, 예수님의 이전과 예수님의 이후는 완전히 달라진 겁니다. 좋아진 것이 절대 아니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이 들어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백성들이 새롭게 창조된 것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은혜로 말미암아 다시 창조함을 입은 셈이 되는 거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없는 것 때문에 절대 낙심하지 않습니다. 왜 낙심하지 않을까요? 없는 것도 있게 만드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믿기 때문에 그렇죠. 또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곳마다 없는 것이 있게 하는 창조의 역사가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이 전달의 의미가 중요하기 때문에 요한복음 일 장에서는요, 빛이라고 하는 단어를 이야기해 주는 거죠. 여기서 빛이라고 하는 것은 전달 요소로서의 빛이 되는 겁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너희는 세상에 능력을 전달하는 자다 라는 의미에서 빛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빛이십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하나님이요, 제일 먼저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빛을 창조하셨죠. 그리고 그 빛에 의해서 새로운 생명을 창조하셨습니다. 빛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고로 생명의 근원은 빛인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빛이라고 하는 생명을 주신 것이죠. 자, 과학의 발달로 말미암아 빛에는 네 종류가 있습니다. 일차원적인 빛은 무엇입니까? 그냥 모닥불, 이런 것들이 자, 일 차원적인 빛이죠. 뭐 가스불이라든가 눈에 보이는 겁니다. 그리고 이 차원적인 빛은 무엇이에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 밝혀주는 이 전기불. 이런 게 이 차원적인 빛이죠. 인간이 발명해낸 이 이 차원적인 빛, 이 전기불. 어두운 데서도 책을 읽을 수 있고 캄캄한 밤에도 빛 때문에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삼 차원적인 빛은 무엇입니까? 그게 원자력이라는 거죠. 이 원자력의 개발로 우주시대를 활짝 열었던 겁니다. 그리고 제사의 빛은 무엇입니까? 영적 각성의 빛. 바로 영적인 빛이 사 차원적인 빛이에요. 요한복음이 말하는 빛은 바로 이 사 차원적인 빛, 영적 각성의 빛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영적인 빛을 받았다, 영적인 빛에 놓이게 되었다 라고 하는 표현을 자주 쓰죠. 그건 무엇이에요? 주 안에서 은혜를 받았더니 가슴이 뜨거워졌다. 그 영적인 빛을 받은 자가 드리는 고백인 거죠. 우리가 밝은 빛에 놓이게 되었다. 어둠이 걷히고 말씀으로 심령이 자유로워졌다 라고 할 때에 영적인 빛이 우리 심령에 비추어진 결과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전기불에도 밝음이 있습니다. 어둠을 밝히 열어주는 전기불. 그런데 이 전기불에는 생명이 없는 것이에요. 전기불이 들어온다고 해서, 원자력이 있는다고 해서 생명이 그곳에서 일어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 사차원적인 빛을 받으면 자, 생명이 잉태되는 놀라운 것이 일어나는 거죠. 생명을 자라게 하는 이 빛, 바로 그 빛이 우리에게 비춰주고 있는 것입니다. 즉, 이 성탄의 계절은 생명을 각성하게 하고 생명을 다시 한번 자라나게 하는 그 빛을 받는 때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누구보다도 힘있고 능력의 시간들로 살아갈 수가 있는 거죠. 자, 세상에 수많은 지혜가 있습니다. 그 지혜는요, 밝음이 있고 뜨거움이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서양의 계몽주의를 영어로는 Enlightenment라고 합니다. 각성한다 그러는 거죠. 이 계몽주의 사상으로 인간들은 생각이 트였습니다. 생각이 열렸던 거죠. 그러나 이 계몽주의 사상으로도 생명을 살리지는 못했습니다. 생명을 살리는 빛은 오직 주님의 얼굴로부터 오는 생명의 빛만이 우리를 다시 살아나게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성탄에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이, 그 빛이, 그 주님의 얼굴로부터 나오는 그 빛만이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해 줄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빛에는요, 뜨거움이 있고 밝음이 있고 더 중요한 것은 생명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성탄의 계절에 이 아기 예수의 오심을 우리는 생명을 주장하시는 그분이심을 믿고 그 예수를 증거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혹시 영적으로 죽어가는 사람이 있습니까? 이는 무슨 말이에요? 영적의 빛이 비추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영적인 비추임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영적으로 죽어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자, 듣지 않는다고 해보세요. 우리들의 영혼 앞에 말씀을 비추지 못하면 우리는 금방 어두워집니다. 그리고 낯빛이 어둡게 변하는 거죠. 몇 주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도 않고 듣지도 않아 보세요. 생명력을 잃어갑니다. 왜 그래요? 내 영이 죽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주님의 빛 되신 말씀 앞에 나옴으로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키는 그런 은혜의 백성들이 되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초대교회 성도들이 왜 그렇게 성전에서 모이려고 노력을 했을 거야? 그건 바로 빛 되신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한자리에서 예배 드리는 것은 빛 되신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오늘 한자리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죠. 햇빛을 쬐어야만, 쬐어야만이 자, 질병 없이 인생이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처럼 날마다 빛 되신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는 은혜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세계에서 가장 좋은 그 열매가 어디냐면 캘리포니아산 열매가 가장 달고 맛있다고 합니다. 캘리포니아에서 나는 이 과일이 가장 싱싱하다 그래요. 왜 그럴까요? 캘리포니아가 토질이 좋아서 자, 비료를 좋은 걸 써서 노동력이 풍부해서? 절대 그러지 않아요. 캘리포니아산 과일이 싱싱하고 당도가 높은 것은 햇빛을 그만큼 많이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햇빛을 많이 받으면 도열병이라든지 병충해에 걸리지 않아요. 그런데 햇빛을 받지 못하면 좋은 열매를 맺을 수가 없는 것이죠. 즉 우리도 생명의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날마다 나아갈 때에, 그 빛이 내리쬐을 때에 우리에게는 소생함이 있고 기쁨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렇다면 빛에는 특징이 있습니다. 빛에는요, 생명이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생명은요, 싸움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알다시피요, 사람이 존재하는 것과 사는 것은 전혀 다른 것이죠. 생명이 들어가는 순간부터 싸움이 벌어집니다. 자, 우리들이 음식을 먹지요. 그러면 그 음식 속에는 영양분이 있는가 하면 독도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영양분 우리에게 힘이 되지만 이 독은요, 우리 안에서 싸움이 일어나는 거죠. 이것을 어디서 합니까? 간에서 하는 거죠. 간은요, 독성과 날마다 싸웁니다. 그리고 우리 몸속에 좋지 않는 병균이 침투하면 누가 나갑니까? 백혈구가 움직이죠. 백혈구가 나가서 이 병균과 싸웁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혈액암, 이게 백혈병이죠. 이 백혈병은요, 백혈구의 수치가 없는 것, 현저히 부족한 것도 백혈병이라고 부르기도 하지만 또 다른 백혈병의 원인은 이 백혈구가 병균이 들어오는데 싸우질 못하는 거예요. 그냥 이 병균과 휴전하는 것이 백혈병입니다. 자, 휴전하고 싸우지 않으면 죽는 것이죠. 즉 생명의 빛이, 자, 빛 속에 생명이 있는데 그 생명에는 싸움이 일어나는데 싸움을 하지 아니하면 죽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싸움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곧 살아있다라고 하는 것을 증거합니다. 그런데 어리석게도 수많은 성도들이 자, 예수를 믿으면서도 싸우지 않는 사람들을 너무나 많이 봅니다. 어떤 분들일까요? 나는 평안하게 신앙생활하겠다. 나는 힘들게 하지 않겠다. 누구에게 간섭받지도 않고 내 모습만 그냥 신앙을 유지하면서 살겠다. 이게 싸움하지도 않고 그냥 신앙생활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싸움을 하지 아니하면 죽습니다. 덤덤하게 신앙생활하고 싶다. 결국 그 말은 내가 죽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살고자 하는 자, 바로 내 안에 그 생명으로 인해서 몸부림을 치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도는요, 살기 위해서 끝까지 싸워야 합니다. 악한 영과 마귀와 싸워서 이겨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의 생명력이 가장 왕성할 때가 어딜까요? 성도들이 힘차고 능력을 발휘할 때가 언제입니까? 그것은 싸울 때 그래요. 치열한 싸움이 있을 때, 그때 성도에게는 생명력이 완성할 때입니다. 교회가 언제 싱싱해집니까? 교회가 언제가 건강합니까? 악한 마귀하고 싸움을 벌일 때 더 힘 있는 교회가 되고 더 능력 있는 교회가 되는 것이에요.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냐? 바로 싸우기 위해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것이에요. 우리에게 생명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명심하고 날마다 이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요, 우리가 이런 싸움을 하는 데 있어서 지느냐 이기느냐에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오 절 말씀이 빛이 어두움에 비치니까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깨닫지 못하더라. 이것을 영어 성경으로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The darkness has not overcome it. 그러니까 어둠이 그것을 극복하지 못한다라는 말이에요. 어둠이 이기지 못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빛이 들어가면요, 자, 어둠이 동시에 생깁니다. 즉 빛과 어둠은 공생하는 것이에요. 빛이 강하게 내리쬐면 내리쬐일수록 뭐가 생깁니까? 어둠이 생기죠. 그게 그림자예요. 빛이 있는 곳에는요, 반드시 그림자가 있습니다. 빛이 더 강렬할수록 그림자는요, 더 진해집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세상을 살 때에요, 빛과 어둠이 공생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가 있는데도 이 세상에 악이 존재하는 겁니다. 그리고 마귀가 활개를 치고 있는 것이죠. 공생하고 있는 것 같지만 나중에 어떻게 된다? 성경이 말합니다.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즉 어둠이 이기지 못하더라. 예수님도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 이렇게 사도에게, 사도 베드로에게 말하죠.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더라. 이것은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빛된 자들이 생명력을 소유하고 있는데 그들이 싸우러 나아가는 곳마다 패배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이 세상에 나가서 싸울 때에 절대 지지 않습니다.
어둠이 이기지 못하더라. 이 약속을 붙들고 나가는 것이 우리 성도들의 그러한 모습이요, 하나님 교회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휴전하는 교회는 비전이 없습니다. 싸움하지 않는 교회는요, 그냥 현실에 안주하고 맙니다. 더 이상 부흥이 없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싸워 나가는 교회, 싸우러 나가는 교회와 성도들은요, 결코 무너지지 않고 이 땅 가운데에 하나님의 일들을 펼쳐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수많은 싸움을 싸워왔습니다. 마귀도 물리칩니다. 그러나 앞으로도 이러한 싸움은 계속될 겁니다. 그러나 이러한 싸움에도 우리는 밀리지 아니하고 주님 붙잡고 일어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빛을 받은 자, 빛이 있으면 우리에게 어떤 일이 있습니까? 빛을 가지고 있는 우리 성도들에게는 무엇이 약속이 되어 있느냐 이거죠. 빛을 가진 성도들에게는 보장이 있습니다. 미래에 대한 보장이 있는 거죠. 미래에 무엇인가 확신이 있기 때문에 삶이 절대 초조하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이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어떻게 알 수 있어요? 그분이 초조하냐 초조하지 않냐, 여유가 있냐 여유가 없느냐에 따라서 그분의 신앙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예수를 잘 믿으면 주변에 어떤 어려움이 닥칠지라도 능히 이길 수 있습니다. 왜 그래요? 미래에 보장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을 보면요, 자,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힙니다. 내일 모레 그런 죽음을 앞두고도 그는 아주 편안하다 그랬어요. 편히 잠자고 있는 사도 바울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아니, 내일 모레 죽을진데 이 어찌 평안할까요? 그것은 사도 바울에게는 보장된 미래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다면 우리 모두들도 보장된 미래가 있습니다. 여러분, 보장된 미래가 뭡니까? 바로 영생으로 갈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 그것은 보장된 미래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성도의 모습인 겁니다. 우리 어렸을 때에, 과거에 한국에 살 때에 서울역에 가면은 열차가 몇 종류가 있어요. 지금도 있겠지만 제일 아래 열차가 비둘기호입니다. 그 다음에 무궁화호가 있고, 그 다음에 새마을호가 있어요.
어, 이 비둘기나 무궁화나 새마을호 타는 그 사람들의 모습을 한번 유심히 보세요. 새마을호 타는 사람들은요, 여유가 있습니다. 가방 하나 딱 들고 아주 위풍당당하게 걸어가죠. 그런데 비둘기호 타는 사람들 보세요. 굉장히 바쁩니다. 뛰어가느라 정신없어요. 왜 이런 차이가 있습니까? 비둘기호 타는 사람은 자리가 보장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래요. 빨리 타서 한 자리라도 잡아야죠. 그리고 옆자리도 잡기 위해서 가방을 올려놓아야죠. 이게 비둘기호 타는 사람들의 특성입니다. 그러나 새마을호 타는 사람은요, 늦게 가도 여유가 있어. 왜? 늦게 가도 그 자리는 비어 있습니다. 그 누구도 그 자리에 앉질 못해요. 설령 앉아도 눈치껏 빠져나오죠. 이 차이입니다. 성도는요, 바로 확실한 미래 보장이 있죠. 바로 구원이라고 하는 선물을 받았기 때문에 자, 영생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 미래를 확실히 알고 있는 거죠. 믿지 않는 사람과 믿는 사람의 차이는 이것입니다. 믿는 사람은요, 여유 있게 걸어가지만 확실한 보장이 있기 때문에 늘 삶에 기품이 있지만, 믿지 않는 사람은 초조하기 때문에 그들은 열심히 뛰어다닐 수밖에 없는 거죠. 마지막에 승리를 주신다라는 그 확신이 우리 믿는 자가 가지고 있는 최대의 그런 열쇠입니다. 잠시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저 자리는 내 자리라는 보장이 있기 때문에 여유를 가질 수 있는 거죠. 세상 사람들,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없기 때문에 조금만 어려운 일이 있어도 깜짝깜짝 놀랍니다. 갑자기 벽에 걸린 액자가 땅에 떨어졌다고 합시다. 오늘 조심해야 돼. 이상해, 감이 안 좋아. 문지방을 밟고 지나가면 아, 운 되게 없네라고 이야기했죠. 왜? 그들에게는요, 미래가 보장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처럼 예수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은요, 하늘과 땅의 차이죠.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빛이 우리에게 비춰지는 한 우리는 영원한 미래에 대한 보장이 확실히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약속이 있기 때문에 전혀 흔들리지 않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요, 내 힘으로 다른 사람들을 밟아 누르면서 앞서려고 바둥바둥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빛을 가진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늘 삶에 그런 힘이 있는 거죠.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서 이렇게 외치죠. 좌석표를 예약한 사람들의 외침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 새마을 표를 가지고 있는 자들의 모습이에요. 맨 나중에 들어가도 내 자리는 예약되어 있기 때문에 삶이 초조하거나 마귀가 유혹해도 환경의 어려움 때문에 불신 가운데 빠져도 원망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얼마 있으면 우리 아기 예수가 이 땅에 오시는 날이에요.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환한 곳으로 인도하십니다. 그 빛을 소유하시고 어두움을 이기시고 그 빛을 소유한 사람들, 미래에 대한 확실한 그 보장을 가지시고 저 세상에 나가서 빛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의 빛을 가진 자의 그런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